오늘 클토방에서 상자깡 자랑질이 시작되었다. 새로 나온 상자 동물 상자라나? 다들 신났다. 뭐가 이렇게 잘 나와? 하지만 난 이번엔 절대 유혹에 넘어가지 않겠어. 위? 선물이 도착했어. 오, 소똥구리 감사 감사. 오늘 좋은 것 뽑더니 기분이 좋은 모양이다. 일단 선물 감사히 잘 받겠고요. 좋은 기운 받아서 나도 한번 뽑아봐야지. 과연 뭐가 나올까? <gasps> Oh my god, 세상에 세 개씩이나 나왔어. 뭐야? 히, 상어? 뭐야 이거 진짜. 토끼 탈도 나왔고요. 호랑이 양복도 나왔어. 음, 내가 돈 주고 뽑을 땐 안 나오더니 정말 뭐야. 펍지 사람 가리네. 오늘 이렇게 도움 주신 소똥구리 감사 감사.